네.
이번에 새로운 반려동물은 돼지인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어, 뭐 간단하게 잠깐의 설명을 드리자면 그때 이제 제 반려견이라고 기사 하나 썼는데 술 먹고 있는데 옆에 있던 개였어요.
아, 본인
옆 테이블에 <laughs> 옆 테이블에 어떤 여성분 개인데 계속 저한테 와가지고 그때 같이 일행이 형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 이러더니 네, 사진을 갑자기 찍더니 자기
그, 그 여성분이 보냈나 보다. 절로 가라고 계속.
우리 강아지가 암컷이라서. <laughs>
<laughs> 네.
어우, 강아지들까지 따르는.
아, 그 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이제 계속 안고 있었어요.
예. 아, 그러면 강동원 씨 반려견은 아니라는 거죠?
아니 심지어 이렇게 벽이 있고 저 건너편 테이블인데 얘가 줄을 이렇게 줄이 기니까 이까지 와가지고 여기 있더라고요. 심심했나 봐요. 계속 와 있길래 제가 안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강동원 씨의 그 애완견이라고.
계속. 예, 그런 저는 반려견이 없습니다.
예.
네.
네, 그거 확실히 밝혀주셨고요.
예, 예.
돈돈이는 어떻게 된 겁니까?
돈돈이는 뭐, 아, 제, 저 처음에 저 친구를 만났을 때 정말 말 그대로 뇌가 마비되는 느낌이, 저 엄청난 하이톤과 발이 땅에서 한 일 센티미터만 떨어져도 미친 듯이 네, 소리를 질러서 제가 예전에 제 촬영은 아니었는데 바퀴벌레랑 촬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응. 예, 소리를 지르죠. 예.
거의, 거의 촬영이 바퀴벌레 다루는 것만큼 처음에는 힘들더라고요. 네, 아예 말을 안 듣고 본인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힘들고.
근데 되게 정말 마법 같은 순간이 한 번 있었어요.
극적으로, 극적으로, 예. 어떤 순간입니까?
예.
얘기해 주세요.
아니 이렇게 선배님이랑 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촬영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심심해서 배를 이렇게 <laughs> 만졌어요.
예. 어, 돈돈이 배를.
그러니까 갑자기 애가 얌전해지더니 갑자기 옆으로 툭 눕더라고요. <laughs> 뒤집어, 뒤집어요 갑자기.
네, 무장해제.
예. 예.
모자, 아.
마음대로 하세요. 네.
이 사람은 나를 평생 지켜줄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낀 거죠, 돈돈이가.
갑자기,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 날 되니까 또 바로 모른 척 하더라고요.
배를 이렇게. 아, 그래서 또 배를.
<laughs> 계속 배를 만졌어요.
그래서 그러면 명동을 안고 걸을 때는 배를 계속.
예. 아, 배는 일단 기본적으로 계속 잡고 이제 처음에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계속 소리를 막 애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데 스태프분들이 안고 있는 걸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애가 너무 불안해 보여서 바로 제가 달라고 해서 안아서 이렇게 옆으로 딱 붙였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는 가만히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동물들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감이
네, 그리고 이게
응.
예.
예, 심장 소리를 들으면 이렇게 어, 자기랑 같은 느낌.
들으면 편안해지는 안정감이. 예. 근데 영화 촬영 후에 돈돈이와는 어떻게?
주로 주로 강동원 씨가 저 돈돈 담당이었으니까.
강동원, 돈돈 담당이고.
예.
좋습니다.
네.
어, 지금 이렇게
잘 살라나 얼마나 살았을라나 이만했었습니다.
<laughs> 지금 많은 분들이 아, 내가 돈돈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아마 사진이 공개되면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지금 우리 김윤석 씨는 사제를 주인공으로